칠곡이란 이름은 낙동강이라는 큰 강을 끼고 있고 골짜기가 많아 붙여진 이름이다. 낙동강을 사이에 두고 동쪽에는 팔공산 계곡을 따라 유학산이 놓이고 이 계곡을 따라 많은 물이 낙동강으로 흘러든다. 강원도에서 시작된 낙동강, 낙동강가에 가실성당이 있다. 낙산리 일대는 낙동강가에 있는 작은 마을로 나루터가 있는 해상교통이 빈번했던 마을이다. 육이오 전쟁 중 마을은 낙동강 방어선의 중심에 있었다. 마을은 파괴되었지만 성당은 온전히 남을 수 있었는데 가실성당은 북한군 야전병원으로 사용했기에 무사할 수 있었다. 낙동강은 육이오 전쟁 중 남한군과 북한군 양쪽의 중요한 군사 요충지였다. 이 철교를 사이에 두고 북한군과 유엔군 주력부대 사이에 시원한 싸움이 벌어지자 미군 일 기병사단은 이 다리 일부를 폭발하기에 이른다. 파죽지세로 남하하는 북한군을 막고 낙동강 전투에서 승리하면서 북진의 계기를 마련했다. 이때부터 이 철교는 호국의 다리로 불리어졌다. 낙동강과 칠곡에서 낙동강 최후의 방어선을 본다. 육이오 전쟁 중 가장 치열했던 낙동강 방어선 중 유학산 전투를 생각해본다.
약 삼백 미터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
학이 논인다고 해서 붙여진 유학산. 팔공산에서 서쪽으로 이어지는 산맥의 서쪽 끝에 솟아있다. 육이오 전쟁 당시 왜관에서 다부동을 잇는 유학산 방어선은 낙동강 전선의 교두보이자 대구를 방어하는 최후의 보루였다. 그 치열했던 유학산을 오른다. 산행 들머리에 밭제 주차장에서 오십 분 오르면 도봉사다. 천구백오십 년 칠월 이십구일부터 구월 이십사일까지 이 개월. 아군, 적군을 포함해서 이만 칠천 명의 사상자가 생긴 다부동 전투의 현장이 바로 유학산이다.
근데 이게
보여요?
박정희 대통령 누워있네. 딱.
육이오 전쟁 중 최대 격전지.
어이 가려. 어 보인다.
야, 한잔 먹으니까 힘들다, 야.
오. 나는 재산 목록 일 호 해만
참상의 아픔이 되살아나는 곳.
기자 기자 큰 차 하나 산 거 그거 재산 목록 일 호.
지금은 평화롭다.
아, 그게 더 비싸지.
그게
한 능선이 이래 능선이 이래 넘실넘실 춤추며 오는 것 같은데 불이 멋있더라 진짜.
멋있었겠네.
자, 언니하고 나하고 싸우면
뭐 오백 미터 남았으면 오백 미터 남았다. 일 킬로미터 남으면 일이 한 시간이요, 한 시간 이 얘기를 했는데
팔공산맥을 지나 가산산성을 거쳐 칠곡 다부동에 이르렀다가 두 갈래로 갈라져 아래로는 황학산, 소학산으로 연결되고
저 뒤에 현대아파트.
저기가 북삼,
위로 뻗은 산이
예, 북산
여기가 상모.
유학산이다.
저쪽 산쪽에 있는 게 현대아파트, 앞쪽으로 보이는 게 대동아파트.
어, 맞아, 맞아.
한 곳밖에 안 되는데 금오산보다 더 낙개비요. 금오산이 구백구십.
아까 여기 팥째 주차장 있잖아.
아, 나는 팔째인 줄 알았더니 이게 파째네, 파째.
팥째, 팥째.
난 팔째라는 줄 알았어.
유학산의 정상이다.
글자가.
대장님 그래도 오늘은 저 팔각정에 그
팔각정에 오르면 남으로 소학산, 황학산과
어, 올라가야죠.
청상 한번.
중앙고속도로의 부드러운 흐름이 보인다.
아, 사진을 잘못 찍어놨다. 여기서 했으면은.
여기도 하다 여기 보니까.
이런. <laughs>
완전 한번 왔다.
왜 저는 지금 집이 안 나와요?
육십오 년 전 이
그거
지름 나와요.
땅의 비극을 지켜본 유학산.
저 밑에 일로 해서 밑으로 내려갈래?
어, 내려가는 게 나아요.
정상에 많은 사람이 오른다.
저 도경천이네.
공을 보여요. 가까이 정상이 칠백 몇 고지예요?
그날의 참상을 얼마나 알고 익히고 있을까?
참 하네.
정상에서 보이는 구미.
발도 삼십구 미터 하면 얘들 안 듣는 빠지라고.
대한민국의 경제발전에 앞장선 구미시의 조망이 확 트인다.
보이죠, 뭐. 좀 어둡게.
정상에는 그날의 현장을 기록하고 있다. 유학산은 유엔군이나 북한군이나 차지해야 하는 중요한 땅이었다. 유학산의 고지는 오 번 도로와 이십오 번 도로를 통해서 대구로 들어갈 수 있는 가장 유리한 지점이다. 지금 가고 있는 팔삼칠 고지는 다부동 전투에서 최고의 요충지였다. 내리막길이 이어지다가 오르막이 시작된다. 이십 분간 더 오르면 전망바위다. 남으로는 바위 절벽이고 북사면은 절죽이 군락을 이루고 있다. 유학산 제이 봉인 팔삼칠 고지다. 국군 일대대 병력이 배치되기 전에 북한군이 먼저 점령해 있었다. 반격과 후퇴는 유학산 전투에서 가장 치열한 전투였고 국군의 피해도 컸다. 이곳이 팔삼칠 고지다.
유학산 자락에서 수많은 젊고 고귀한 생명들의 희생을 가져왔다. 바로 그 유명한 팔삼칠 고지다. 천구백오십 년 팔월 십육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유학산 동편 국군 십이 연대 일 대대와 북한군 사이에 벌어진 피비린내 나는 전장터.
그럼 회장님이 그러면
이곳의 싸움은 대구로 가는 길을 차단하는 결과를 낳았다.
그 머리가
일동 묵념.
팔삼칠 고지는 다부동 전투에서 최고의 요지였다. 팔삼칠 고지에서 돌아온 길에 만나는 구미에서 온 사람들.
예, 바로.
여기.
절차가 복잡.
기가 아니다 이 사람 내가 다 알고 하는데 유교 유교 사상 배웠거든.
저, 저 오늘 너무 많이 한 저걸 너무 많이 한 거야.
유교를 공부했다 이가.
많이 배운다, 새로운 거. <laughs>
명칭보 가면 유교를 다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 지금 현재 있지 않습니까?
술, 저, 던지면 안 되겠다.
그래 해라 자 이제 자꾸
그래서 하는 겁니다.
자, 요, 요,
말 자꾸 하지 말고.
그래 다른 거 이고 아주 좋은 의미, 별다른 의미 없는데 우리 그 고향 동창들 동기하면서 왔는데 그래 오다 보니까 이게 이제 유학산이 유서 깊은 곳입니다.
요 땅 시작.
소학산, 유학산 다보지야. 그래갖고 하는 거예요.
자,
단어는 너무 고, 고급스러운 단어를 쓰는데 안 그렇나? 다 배하는 거다.
바로 갔지.
바뀐 데가 여라니까.
여기가 최고 격전지다.
어, 고지가
여기 사람 진짜 많이 죽었어요.
그래 이게 떨리는 순간에 대구가 이제 그래.
없지.
음. 이 낙동강 전투 중에서 최고 강한 데가 여기입니다. 뭐 낙동강 전투, 낙동강 하지만은 그리고 여기 이제 그 미군 뭐 몇, 몇 사단의 사단장님이 이걸 지키려고 밤낮 주야로 이렇게 지키다 하더라고요.
사람이 최고 많이 죽었답니다.
내가 책을 봐서. 근데 백선엽 장군께서 이걸 지키려고 그렇게 노력했는 기라. 이거 떨리는 순간은 뭐 부산까지 가쁩니다.
이거 들리보지 마, 왜 되지 마.
그, 그 당시 육이오가 없어지,
어, 공사나 우리나라
그,
육이오
공사나 됐을 수도
그, 그
자체에서
있지.
당시에 그 백선엽 장군이 나이가 뭐 스물 몇 살이었다 하다 그때.
음.
어, 그래.
스물일곱 살이라 하다 하다가 그때, 그때 나이가 젊었다 하다.
그래, 그래, 어디고, 저, 저, 어디야.
아.
자기 자발적으로 전쟁이 워낙 길어지니까, 아, 이게 무엇인지 몰, 처음에 몰랐는데, 나중에 전쟁 길어지니까, 아, 이게 내 자신을 지키는 곳이구나.
그래갖고 자기 자발적으로 가서 포탄 날아주고 또 그 군인들을 위해서 뭐 여러 가지 뭐 도울 그 현지에서 이래 뭐 그 당시에 뭐 있지 않습니까? 그래 해주고 도와주고 그러는 거라요. 그래갖고 그 내가 책을 보니까 육이오 사변에 대해서 이제 책을 이렇게 봤는데 보니까 어떻든 간에 이 동네 주민들이 강제적이 아닌 자발적으로 나서 가지고 도와주고 이래가지고 전쟁이 승리를 이끌어낸 겁니다. 이 만약에 다부지 떠들으시면 대구 없었습니다. 대구 없으면은 그 대구 없으면은 포항이 벌써 없습니다.
대, 대구, 포항 그 거의 다 포항까지 다 갔.
대구가 마지막 보루라 하는.
팔월의 뜨거운 태양 아래 나라를 구하기 위해 젊음을 불사른 사람들을 기억하고 있다. 유학산에서 이루어진 싸움은 자유를 지키고 수많은 생명을 지켰다. 유학산 정상의 팔각정에서 육칠사 고지를 거쳐 사라져간 젊은 영혼들을 위로하는 도봉산은 평화롭다. 다부동 전적기념관으로 이어지는 육이오 전쟁 격전지 순례 답사 코스에 속해 있어 찾는 이들이 많다. 다부동 일대는 대구 방어에 있어 가장 중요한 전투적 요충지였다. 국군 일사단은 이러한 지형의 이점을 활용해서 다부리 일대에 주 주항선을 만들었고 대구를 목표로 공격해오는 북한군을 물리침으로 생사의 기로에서 삶을 찾았다. 이러한 호국의 고장에 전적기념관이 있는 것은 당연하다. 전후 세대에게 전쟁의 삶 교육장으로 활용하고 있다. 한반도에 전쟁이 터지자 연합군 소속의 미군도 급하게 한국 땅을 밟았다. 밀리고 밀린 한국군과 연합군은 마지막 낙동강 방어선을 만들었다.
강을 넘어온 정찰부대를 막기 위해 자고산은 최적의 산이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고산에 진지를 든 박혁보소대는 아군으로 오인된 북한군에 포로로 잡히고 후퇴하는 북한군은 포로를 살해하는 만행을 저질렀다. 사십 명의 포로를 추모하기 위해 미군 장병과 한국군은 힘을 모아 비석을 세웠다. 자고산은 어떤 곳인가? 자고산 전투는 왜관읍 석전리, 약목면 북산면 일대 미군 제일 기병사단과 북한군 삼 사단 사이에 벌어진 전투다. 왜관 북쪽의 삼공산 고지는 왜관 시가지와 철도, 도로상의 교량을 보고 북한군의 주 공격로를 통제할 수 있는 요지였다. 삼공산 고지는 미 일 기병사단의 북쪽 거점이었다. 팔월 십삼일 밤 북한군 삼 사단의 일 개 연대 병력이 왜관 북방 수암산 서쪽에서 군 제일 사단의 좌측방을 교란했다. 이렇게 치루어진 전투에서 전사한 한미연합군 장병들을 위로하는 추모비를 자고산 정상에 세웠다. 전쟁과 평화를 이름으로 한 국내 유일의 호국축제인 낙동강 대축전, 칠곡군 생태공원에서 다채롭게 진행되고 있다.
천야제는 군내 주민들을 초청하는 초청 공연. 지역에서 활동하는 가수들이 흥을 돋우고 있다.
혼자 나왔는데요. 왜 혼자
체험 프로그램과 볼거리가 많다.
제가 아주 멋진
피수돔과 호국돔으로 구성된 주제관은
팝핀현준 씨 모시고 왔는데요.
한국전쟁의 슬픔과 북한의 참상, 학도병의 아픔과 알려지지 않은 호국영웅의 희생에 관한 감동의 이야기가 펼쳐진다. 밀리고 밀린 연합군은 이곳 칠곡에서 반격의 기회를 잡았다. 만약 칠곡이 없었다면, 칠곡에서 방어를 하지 못하고 밀리고 밀렸다면 한반도는 적화통일이 되었을 것이다. 평화축제의 한마당을 만나본다.
이천십 년부터 낙동강 방어선의 격전지를 잇는 낙동강 호국평화벨트 사업을 벌이고 있다. 호국평화기념관은 제일 먼저 완공한 사업이다. 다부동 왜관 전투를 테마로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고 추모와 교육을 통해서 육이오 전쟁의 역사적 의의와 교훈을 생생하게 만날 수 있다. 전후 세대에게 호국 안보의 계승과 나라사랑 정신 함양에 큰 몫을 하게 될 것이다.
왜 육이오 전쟁이 일어났는가? 우리 군은 어떻게 싸웠고 승리했는가? 그 싸움은 종전인가 휴전인가?